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루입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가 뭐냐면, 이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워킹홀리데이에 가게 됐습니다. 제가 사실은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일 년 정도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일 년 동안 네 번, 이번까지 네 번 그 신청을 했거든요. 신청했는데 세 번째 안 되다가 네 번째 아주 열심히 준비를 했더니 합격이 되어가지고 일본에 가게 되었습니다. 일단 워킹홀리데이 비자로선 일 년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들, 아이고, 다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몇 가지 질문을 한번 제가 스스로 생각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말하기에 앞서서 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저희 나이는 바뀌기 전 한국 나이로 스물네 살이고요. 바뀐 한국 나이로는 만 스물두 살입니다. 그리고 제이피티 자격증이 있고요. 대학교는 따로 나오지 않았습니다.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첫 번째 질문, 왜 일본으로 정했는가인데요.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관심이 되게 많았고 코스프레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성인이 되면 일본에 가야지 하는 어릴 적 바람 같은 게 있었고, 성인이 되어서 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막 디즈니씨도 있고 그냥 시장, 평범한 시장 같은 데 가는 것도 되게 좋고 온천도 좋고 되게 좋은 게 많았어요. 그 일본 특유의 막 사쿠라 그런 감성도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되게 착한 거예요. 그래서 인상에 좀 깊게 남게 되지 않았나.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간 여행지니까 인상에 되게 깊게 남게 되었고 오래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거든요. 그 무비자면, 비자가 없으면 삼 개월까지, 아이고, 삼 개월까지 그 관광 목적으로 돈 없, 돈벌이 없이 가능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여행을 가요. 한 달 동안 일-, 일본 여행을 간다고 하면 다음 달에 라면만 먹고 살아야 돼요. 그래서 제 금전적인 그런 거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하는 겸 돈 벌 겸 돈 번 걸로 여행 다니고 돈 번 걸로 여행 다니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시간과 체력과 그런 게 좀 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. 음, 왜 도쿄로 정하게 되었는지 뭐 뭐 오사카도 있고 도쿄도 있고 삿포로도 있고 다 있잖아요. 도쿄는 어 아무래도 중심이잖아요. 중심이다 보니 표준어가 많이 쓰여져 있고 어 대중교통? 버스나 지하철 이런 게 잘 되다 보니까 뭐 삿포로 이런 데보다는 조금 지역 간의 이동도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편견인지는 모르겠는데 들은 오사카 남자들 조금 가벼운 면이 있지 않, 없진 않아서 오사카는 조금 피하고 싶습니다. 그건 여행으로만 가고 싶네요. 그리고 제가 간사, 간사이벤을 잘 못하기 때문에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그냥 도쿄로, 야칭이 비싸더라도 도쿄로 정했습니다. 자, 이번엔 두 번째 질문. 일본어는 독학하셨나요? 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, 전 예전부터 아까 애니메이션을 계속 봤다고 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귀에 이제 일본어가 들리는 거예요. 그 자막하고 일본어하고 이렇게 나오는 걸 보니까 뭔가 아, 이런 말 하면 이런 뜻이겠구나 이런 게 머리에 뇌리에 이렇게 스쳐갔어요. 그래서 어 들리게 되었습니다. 귀가 트이게 됐고 간단한 말은 할 수 있었어요. 그렇다고 제가 공부해야지 이렇게 하고 제대로 공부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. 히라가나는 제가 그냥 적당히 볼 수 있고 가타카나랑 한자는 조금 니가테 데스. 하이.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친구들이랑 대화했거든요. 그 이자카야나 아니면 뮤직바 이런 데 가가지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대화 걸기도 하고 직원분들이 대화 걸어주셔가지고 대답하고 이러다가 친해지고 그랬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행으로, 오사카 여행으로 전 남자친구를 알게 되었는데 그 친구랑 사귀면서 매일매일 전화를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조금 일본어 실력이 많이 는 것 같고, 일상생활에서 일본어를 쓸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. 통화 어플이 있어요. 각 국가 내, 그, 각 국가 간의 그런 어플이 하나 있는데 그거로 전화하는 걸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애초에 전화를 싫어해요. 싫어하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으니까 이게 퇴화하는 것 같더라고요. 남자친구랑 또 전화 안 하고 그러니까. 가서 그냥 친구들이랑 놀면서 맨날 놀면서 배울 생각이고, 그 제이피티 점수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사백, 사백 얼마였던 것 같은데 제이엘피티 그 일, 이, 삼, 사, 오급이 있잖아요. 엔 원, 엔 투, 엔 쓰리 뭐 이렇게 있는데 전 그 점수로 환산한다면 엔 쓰리입니다. 세 번째, 가서는 무슨 일 하실 건가요? 저는 미용을 고등학생 때부터 계속 했기 때문에 주변에서 미용을 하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. 일본이 미용으로도 되게 유명하니까, 뭐 컬러도 유명하고 하니까. 근데 제가 미용을 하기엔 일본에서 대학교를 나오거나 일본 헤어, 뭐 헤어 자격증? 그런 걸 따로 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걸 한국에서 했던 걸 다시 할 생각이 조금 없습니다. 굳이 기술직 아니어도 막 서, 서빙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자카야, 바텐더 이런 거 해보고 싶고, 음, 솔직히 제가 지금 나 사무직 해야지, 나 어떤 일 해야지 해, 해서 가봤자 조건이 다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
근무 환경, 근무 시간 이런 거 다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틀은 결정하지 않았습니다. 일단 가서 그냥 조건에 맞는 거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최후의 수단으로 미용을 생각 중입니다. 네 번째, 얼마 갖고 준비하고 가시나요? 하는데 쉐어하우스에서 전 살 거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돈은 그렇게 많이 안 챙-, 안 챙겼어요. 바이토도 금방 구할 생각이라서 물어보니까 원룸 가는 사람들은 천만 원 정도 준비하고 가시더라고요. 거의 삼백만 원 정도 갖고 가려고 합니다. 오 번! 갔다 와서 뭐 할 거임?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일 년 갔다 와서 뭐 할 거냐? 갔다 오면 정착하기 힘들다. 뭐하러 굳이 가서 사서 고생을 하냐? 이 소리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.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많이 들었어요. 제가 일본이 더 맞으면 일본에서 취업 비자로 몇 년씩 더 있을 수 있는 거고, 갑자기 결혼을 하-, 해서 결혼 비자로 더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사람 일을 알, 알다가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음, 오늘 내일 죽을 수 있는데 일 년 뒤에 뭐 하지? 뭐, 하, 뭐 하면서 살지? 뭐 해먹고 살지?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음, 그건 그냥 갔다 와서 생각할래요. 아직 나이가 장점이기 때문에 생각은 나중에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아서 잘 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, 안 무서움? 여자 혼자 가는데? 자, 답변을 해드리자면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. 무섭다고 생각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기 힘들 것 같고, 혼자기 때문에 오히려 좀 자기 스스로에 대해 의지하고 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뭐가 아닌지 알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길이라고, 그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갔다 오면 더 한층 더 성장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번외로선 외롭지 않나요? 하는데 타국에 나가서 혼자 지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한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외로울 수 있겠죠? 근데 제가 서울에 상경한 지 삼 년? 삼 년 정도 됐거든요? 근데 혼자 올라왔을 때 두근두근했어요. 그냥 별로 지-, 주변에 지인 없으니까 외롭다 이런 게 아니라 두근두근했고 처음에 걱정도 있었어요. 걱정 반 그거였는데 와보니까 와, 와서 제가 직접 사람들한테 친하게 하고 살갑게 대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주변 서울 사는 지인들 되게 많고 뭐 만날 사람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외로워지면 우울하지 않게 그냥 집 밖에 나다니고 친구 만들 생각입니다. 질문 여섯 가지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. 궁금증이 해소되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해소되었길 바라고, 저는 좀 도전을 많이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모한 짓도 하고 이런 짓도 하고 하지만 다들 저를 좀 믿고 같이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무인도에 가서 살아남을 하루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네 번째 만에 합격한 꿀팁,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안녕!